우여곡절 끝에 친정팀 FC서울의 유니폼을 다시 입게 됐습니다.
하지만 복귀 과정은 반전을 거듭했습니다. 지난해 말 서울 복귀를 타진하다 협상이 결렬됐고 거액의 위약금 문제까지 불거져 감정의 골도 깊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K리그 수원과 유학비 반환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어온 백승호 선수가 전북 유니폼을 입고 K리그에 복귀하게 됐습니다.
전북구단하고 계약할 거라는 거는 느낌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놀랍진 않았고요. 이제는 법정에서 문제를 푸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이가 스포츠.
저는 손수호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명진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첫 시간이고요. 과거 판결문을 통해서 스포츠 이슈를 살펴보는, 파헤쳐보는 이런 시간인데 자꾸만 손이 가고 이 손가와 이가가 만드는 손이가 스포츠로 저희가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네네. 어, 네. 이제 시작하는 거지만 사실 손이 많이 가서 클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오늘 좀 진행을 해볼 텐데, 오늘 좀 다룰 이야기는 앞서서 저희 그 뉴스를 좀 보셨습니다만은 현재 그 중국 청두 룽청 감독을 맡고 있죠. 서정원 감독의 이야기인데 사실 어떻게 본다면 그 해외에 진출했다가 국내 복귀해서 논란이 일었던 원조격인 선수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후에도 비슷한 유형의 사건, 사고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또 오늘 다룰 축구 말고 다른 종목에서도 역시 유사한 분쟁들이 있었죠.
네네. 네. 먼저 이 서정원 선수가 그 프로로 갈 당시에 얼마나 좀 핫했던 선수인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서정원 감독, 이제 당시 그 선수는 70년생인데요.
맞아요.
70년 12월 17일생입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육상 선수였는데, 네.
그러니까 사실 날쎈돌이라는 별명이 육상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사실 중학교 때부터 본격적으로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축구 명문 고려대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사실 그 전부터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엄청난 유망주였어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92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 축구 올림픽 대표로 갔는데 그때 이제 뭐 덴마크전에서 골도 넣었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당시 대학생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때 좋은 활약을 펼쳐서 경기 후에 이제 바르셀로나 구단 관계자가 라커룸에 찾아와서 영입 제의를 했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썰이.
근데 이건 판결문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94년 미국 월드컵.
네,
그 당시에 저는 고3이었거든요.
오, 저 고1이었습니다. 네.
예.
<laughs>
정말 더웠잖아요. 그 해 여름이.
그렇죠. 네.
근데 난리가 났어요. 저 여름방학 때 고3인데도 막 그냥 축구 막 애들이랑 공찰 정도로 그 이유는 바로 이 서정원 선수가 스페인전에서 활약을 했잖아요.
네네. <laughs> 네. 네.
골 장면.
아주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죠. 예.
맞아요.
경기 거의 끝날 즈음에 예, 서정원 선수가 동점골을 넣었는데 사실 그 마지막 동점골 넣을 때 그 패스 전개 과정도 지금도 기억에 생생하거든요.
맞아요. 45분. 맞아요.
많은 팬들이 생생히 기억할 겁니다.
96년도에 국내에 그 유벤투스하고 AC 밀란을 초청해서 내한 경기를 펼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도 골을 넣었잖아요.
그렇죠. 사실 그 당시 슈팅은 서정원 선수의 어떤 그 빠른 측면 돌파만이 아니라 슈팅 센스까지 보여주는 그런 득점이었어요.
맞아요. 골키퍼가 나왔을 때 그때만 하더라도 어떻게 본다면 저런 골을 할 정도로 골키퍼 키를 넘기고 유벤투스전 때는 김영삼 YS죠.
네네. 그렇죠. 네. 네.
예, 전 대통령이 와서 경기를 지켜보고 같이 환호를 하고 이겼어요 또.
네.
그때 당시 AC 밀란의 그 조지 베아가 뛰고 있었던 그런 팀이었거든요.
아우, 예. 사실 상당히 강력한 팀이었고, 뭐 유럽 축구 하면 AC 밀란이 떠오르는 그 시절에 그 팀들이 왔었던 거죠.
예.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98 프랑스 월드컵 이제 지역 최종 예선을 펼치는데 뭐 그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예.
후지산이 무너집니다.
아, 그렇죠.
도쿄 대첩.
예, 맞습니다.
사실 그 발판을 놨던 게 서정원 선수예요.
네. 그렇죠. 이민성 선수가 역전골을 넣어서 기억에 생생합니다만 사실 서정원 선수의 동점골이 없었다면 못 이기는 경기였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최영순 선수가 멋있게 떨궈준 거를 또 서정원 선수가 키가 크지 않습니다만 좋은 위치 선정으로 이제 헤더 동점골을 터뜨렸고, 이때도 또 멋진 또 celebration, 원정 팬들 앞에 달려가가지고 했던 지금도 기억이 생생하고 국민 영웅이 됐어요.
아, 그렇죠. 예. 귀국길에 MBC에서 생방송으로 스튜디오와 김포공항 연결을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아, 현장 지금 아, 이제 들어온답니다.
네.
연결해보죠 라고 해서 연결을 해서 다 인터뷰하고 차범근 감독 인터뷰하고 뭐 서정원 선수 인터뷰하고 뭐 이랬던 자료화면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 정도로 뭐 대단했던 그 당시 기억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98년 월드컵 열리던 해에 스트라스부르 프랑스 리그 1부 리그에 이제 입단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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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랑스 프로축구 1부 리그에 진출한 날쎈돌이 서정원 선수가 오늘 벌어진 데뷔전에서 첫 골을 뽑아냈습니다. 후반 12분 동료 선수의 패스를 가볍게 골로 연결시키며 서정원 선수는 그가 왜 프랑스 1부 리그에 스카웃됐는지에 대한 현지 축구 팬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줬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가운데 서서 중앙에서 마음대로 뭐 자유롭게 오른쪽 왼쪽 가운데 뭐 침투하라는 그런 주문을 많이 받았어요.
Peu de temps, depuis le peu de temps qu'il est à Strasbourg, je crois qu'il a emmené ce qu'on attendait de lui. Il a eu le mérite de marquer un but et je pense qu'il va s'améliorer de jour en jour. Il faut lui laisser un petit temps d'adaptation, mais je pense que c'est vraiment un joueur de haut niveau.
당시 현지 보도들을, 번역본들을 보면은 놀랍다, 빠르다, 잘 데려왔다, 잘한다 이런 칭찬들이 있었고, 실제로 경기 막판에 상대 팀들이 약간 지쳐있을 때 휘젓고 다니는 모습들은 지금도 영상들이 몇 개 남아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스트라스부르가 12경기 남은 상황에서 서정원 선수를 영입을 했고 4골을 활약하면서 강등권 탈출에 기여를 했다.
당시에 서정원 선수가 진출해서 팀을 정말 강등권에서 끄집어낸 그런 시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부 TV 특집은 서 선수의 이름까지 화제에 올리고 있습니다.
Alors son vrai nom, c'est Seo Young-won, mais peut-être qu'on ne prononce pas très très bien. Alors on lui a demandé carrément à lui comment il fallait prononcer son nom.
성만 성만 서 서. <laughs>
<laughs> On lui a fait répéter, je suis pas sûr qu'on y arrive. Donc on va dire CO hein, pour simplifier les affaires.
좀 성공 가도를 달렸는데 이 안양 LG와 서정원 선수의 잘못된 만남, 이제부터 이제 좀 핵심인 그 주제로 좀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죠.
네. 네.
어떻게 해서 이 잘못된 만남이 시작되게 된 거죠?
네. 네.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당시는 드래프트 제도가 있었죠. 2001년에 없어졌거든요.
네네.
그런데 당시에 서정원 선수가 유럽 진출을 노리고 드래프트 신청서를 내지 않았습니다. 날짜가 지났어요.
그래서 난리 났죠. 그래서 안양 LG가 난리 난 거죠.
네.
1순위, 왜냐면 그 전에 이제 꼴찌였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거다라고 했는데 신청을 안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예. 당시 이제 신인 선수의 계약금과 연봉 상한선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리그 차원에서.
계약금 5천만 원에 연봉이 1,500.
네. 연봉 1,500. 그런데 이 구단이 계약금 1억 원, 연봉 3천만 원 제안을 해요. 이건 두 배죠.
야, 예, 두 배씩.
네, 이렇게 제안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이야기가 진행이 돼서 서정원 선수가 날짜를 넘겼지만 드래프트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맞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드래프트 장면을 보면, 야, 그 축구협회 그 회의실에서 하는데 담배 이제 하나씩 태우시면서 <laughs> 예, 그리고 종이에 다 고문하면서 서정원 이렇게 볼펜으로 적고, 예.
네. 아, 네. <laughs> 아, 참 옛날이네요. 생각해보니까. 네. 네네네. 아, <laughs> 네. 네. 실제로 서정원 선수를 지명하고 안양LG가 서정원 선수와 입단 계약을 체결하는데요. 그때 계약 내용이 이게 결국은 이제 모든 분쟁의 씨앗이 되고 만 건데요.
문제가 예, 맞습니다.
바로 유럽 진출입니다. 즉 해외 이적 관련 조항인데요. 3년 후에 서정원 선수의 해외 이적에 이 구단이 동의한다. 단 이적료는 이제 구단과 서정원 선수가 5대5로 배분한다.
반띵이네요. 예.
네, 그렇죠. 네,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나옵니다. 귀국 시에는 원고 축구단으로 조건 없이 복귀한다. 조건 없이 복귀한다.
누가 봐도 나중에 문제가 되겠다 싶은 조항입니다.
네네네. 네.
리그앙에 스트라스부르로 가게 됐고, 그 당시에 이제 이적료 100만 달러에 뭐 절반을 지급은 하게 된 거잖아요.
네.
그때 이제 절반이면 50만 달러, 한 5, 6억 정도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그 당시 98년도에 은마 아파트 강남, 예, 대치동 30평 9평 가격이 1억 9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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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고층 두 채에 저층 한 채 정도 살 수 있는 <laughs> 이거 꽤 큰 금액이었던 거예요.
<laughs> 와, 아, 큰 돈이죠.
예, 그걸 받고 그리고 2년 후에 복귀하면서 이 금액 반환을 두고 소송이 벌어집니다.
예, 큰 돈이죠.
이 프랑스 프로축구 1부 리그 스트라스부르 팀과 이적료 150만 달러, 연봉 50만 달러의 계약을 맺은 서정원이 오늘 귀국했습니다.
유럽에 가서 정말 성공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하여튼 열심히 해가지고 국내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정원 선수가 뭐 여러 가지 뭐 감독 교체도 있었고 어떤 사정에 의해서 99년도에 K리그에 복귀를 하게 되는데 안양 LG가 아닌 수원 삼성 유니폼을 입게 됐어요.
그렇죠. 예. 네. 사실 국내 복귀를 할 때 일단 안양LG 측과 접촉을 하긴 했습니다.
네.
네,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계약은 수원 삼성과 체결을 했는데 당시 그 안양LG 측과 교섭한 내용들을 보면은 LG가 연봉 2억 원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출전 수당 경기당 200만 원이고요.
네.
게다가 나중에 추가로 정착 비용 1억 원을 조건 없이 빌려주는 네, 이자 없이 빌려주는 것까지 있었어요.
예. 예. 사실 그 LG와의 어떤 그 협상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 수원 삼성하고도 사실은 접촉이 있었던 거잖아요.
<laughs> 네,
이제 와서 보면.
그렇습니다. 네. 수원 삼성과 계약 조건은 연봉 3억 원입니다. 그리고 또 출전 수당은 역시 경기당 200만 원이었고요. 수원 삼성이 스트라스부르 구단에 이적료 50만 달러를 지급하는 조건, 이 합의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프랑스 1부 리그 스트라스부르에서 활약 중인 서정원이 국내 무대에 복귀합니다. 수원 삼성은 오늘 이적료 6억 원과 연봉 2억 원의 서정원과 2년 계약을 맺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사실 뭐 그 당시 뉴스를 보면 언론에 좀 밝힌 액수는 조금 좀 줄여서 밝힌 것 좀 같긴 한데 어쨌든 뭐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서정원 선수가 수원의 삼성의 옷을 입고 뭐 엄청난 맹활약을 했고 수원도 그러면서 많은 우승컵들을 거머쥐잖아요.
네. <laughs> 네.
또 안양 LG 상대로도 멋진 골을 넣고 이러니까 사실 뭐 안양 LG로서는 뭐 속이 정말 막 부글부글 끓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당장 라이벌 팀으로 갔고, 이런 안양LG 상대로 해서도 좋은 활약을 펼치니까 안양LG 구단 입장에서는 이거 참을 수가 없었겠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해 말에 안양 LG가 공식으로 이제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프로축구 안양 LG가 서정원의 위약금 거부 움직임에 따라서 곧 민사소송을 제기하기로 했습니다. 최종준 LG 단장은 오는 30일께 소송을 제기 7억 원의 위약금을 받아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송이 좀 복잡하긴 한데요.
네.
최대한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구단은 선수에게 받아갔던 돈 돌려줘라 라고 한 건데요. 2심에 가서 LG가 이긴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불복해서 선수 측이 불복해서 대법원으로 갔습니다만 대법원이 2심이 맞아.
LG로 가기로 하면서 해외 이적 시에 반반 나눠 가진 거는 어떤 입단의 조건이고 어떻게 본다면 그때까지 LG에 띄어지는 후불 임금의 조건이고 했는데 다 인정이 안 됐고.
네. 네. 예. 네. 무조건 복귀 안 했잖아. 그러니까 손해배상 해줘 라고 한 건 또 아니에요. 자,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이긴 거야, 구단이? 어떻게 이긴 것이냐? 이거 양측에서 이러한 문구를 넣어서 계약하고 또 이제 이적료 반씩 나눈 걸 볼 때 적어도 적어도 국내에 복귀할 때는 이 원소속 구단인 안양 LG하고 진지하게 교섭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계약서에 없는 의무를 부여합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대법원에서 인정됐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지한 협상, 성실한 협의란 이런 개념이 모호한데 판결문을 보면 아, 이래서 이렇게 판단했구나라는 게 좀 나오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지하게 이야기를 한 건 맞아요. 이 LG 측과 서정원 선수 측이.
그렇죠?
근데 왜 졌을까요?
시점의 문제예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LG랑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삼성과 계약을 했습니다.
삼성과 계약해놓고 LG와는 교섭을 하는 척을 한 거죠.
한 척?
이게 다 드러났으니까요. 결국은 법원 입장에서는 와, 이거는 진지한 교섭이라고 볼 수 없다.
그러면 손해액은 뭐 얼마로 좀 산정을 했습니까?
이거 되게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거 관련된 논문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네네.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대법원에서는요, 2심 결론은 맞아. 하지만 위자료는 정신적인 손해거든요.
네.
아, 정신적인 손해로 갈 게 아니라 재산상의 손해가 있는 거야. 확실히. LG 구단이 재산상의 손해를 입었어. 종합적으로 두루두루 사정을 볼 때 3억 원 정도면 적당하다.
네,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사실 뭐 기성용이나 백승호, 이청용 등 해외 진출 시에 뭐 무조건 원소속팀에 복귀한다, 아니면 뭐 우리와 우선 협상한다, 이런 이제 조건들이 좀 문제가 됐는데요. 앞으로 이런 분쟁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좀 어떤 부분을 이번 서정원 사건을 통해서 저희가 좀 참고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일단 선수를 외국에 보내면 그때는 외국 이적한 새로운 구단의 소속 선수입니다. 따라서 아, 국내 복귀할 때 내가 어떤 권리를 가지려고 또는 어떤 걸 내가 좀 유지하려고 이런 자세 자체가 좀 분쟁을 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보낼 땐 보내라. 다만 제대로 돈 받고 보내라. 유사한 사건이 벌어져서 다시 대법원까지 간다면 지금은 선수 권리가 더 보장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무조건 복귀라는 조항 자체의 효력이 아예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구단으로서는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네네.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제대로 된 가치를 받고 이적을 시키면 된다.
네, 이거 대승적 뭐 유럽 진출 이제는 그거 해주면 안 돼요.
예, 깔끔하게. 그러니까
참 복잡합니다. 이게 감성과 어떤 그 법리가 충돌하는 영역은 분명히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또 스포츠가 스토리가 생기고 재밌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뭐 손이가 스포츠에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첫 시간 좀 어떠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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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스포츠 사건들과 여러 가지 분쟁과 화제를 다루고 있는데, 지금까지 다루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런 그 법 관련된 소식도 가끔씩 전해드리면 나름 또 재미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안에 또 스포츠 어떤 역사라든지 이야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뭐 재밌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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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저희 손이가 스포츠 통해서 좀 많이 많이 좀 전달해 드리는 걸로.
네. 이게 손이 좀 많이 좀 와야, 클릭으로 좀 연결돼야 2편도 만들 텐데.
예.
네.
자, 손이 가는 스포츠, 예, 손이가 스포츠.
네네네. 손이 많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손이가 스포츠 첫 번째 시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